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루시드모터스 스팩 상장 논의한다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그 종목이 처칠캐피털입니다. 사고요. 티커는 종목 코드는 CCIV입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할까 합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작년 하반기 제가 전기차 테마주 묶어줬을 때 중국 전기차는 니오, 샤오펑, 리오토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미국 전기차는 리비안, 루시드모터스 말씀드렸습니다. 그 루시드 모터스가 드디어 스팩과 상장 논의 중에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처칠캐피털 4가 어제 폭등했습니다. 자, 루시드모터스 처칠캐피털 4란 스팩 상장 회사이며 종목코드는 CCIV입니다. 기업 가치는 150억 달러라고 합니다. 루시드 모터스가 주요 주주로는 사우디 국부펀드 PIF에서 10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루시드 모터스는 테슬라 출신이 창업했고요. 주행거리는 테슬라 차보다 더 주행거리가 긴 517마일, 832km를 간다 합니다. 즉 테슬라보다 주행거리가 더 긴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 출신 애들이 창업했던 회사이기 때문에 누구 봐도 테슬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의 대항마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2021년 2분기에 루시드 에어란 승용차 출시 예정이었으며 이 루시드 모터스는 배터리는 LG화학을 사용합니다. 자, CCIV 스팩주입니다. 이 종목 일간 차트입니다. 보통 스팩 상장하기 전까지는 스팩으로 있다가 상장해서 합병 대상이 정해지기 전까지는 계속 평균적으로 10달러 전후를 유지합니다. 그러다가 어제 1월 10일 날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폭등했습니다. 장중 최고가 39.58% 폭등, 14달러까지 찍었죠. 종가는 31% 폭등했습니다. 분차트 보겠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1시까지 큰 의미가 없다가 오후 1시에 뉴스가 보도되면서 이렇게 폭등이 나왔습니다. 순식간에 1분 만에 40% 폭등했다가 잠깐 빠지다가 종가는 31% 폭등했고, 시간 외에도 올랐습니다. 시간 외에도 종가는 13.20달러인데 장 끝나고 시간 외에 13.52달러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가 많이 보도됐기 때문에 프리마켓 시장 할 때는 더 많이 폭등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논의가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루시드모터스 처칠캐피탈과 굉장히 유력해 보입니다. 과거의 사례를 본다면 이 루시드모터스가 합병할 회사, 이 회사 주가는 당연히 더 높이 가야 합니다. 이제 10달러짜리가 13.5달러라고 잡고 14달러라고 육박했을 때, 최소 아무리 못해도 20달러, 30달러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 논의 중에 있기 때문에 저는 유력하다고 봅니다. 거의 기정사실로, 저는 거의 기정사실로 보고 있습니다만은 혹시 모르니까 그것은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루시드모터스 처칠캐피털 4란 회사로 우회 상장, 즉 스팩 상장 논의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다. 주주가 사우디 국부펀드 10억 달러 쏘아졌다. 테슬라 출신이다. 테슬라 차보다 주행거리가 더 길다. 이걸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관심 종목이며 중요한 종목입니다. 굉장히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